한겨레신문이 보도한 가짜뉴스 시리즈의 후폭풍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가짜뉴스의 발원지로 지목된 기독교 단체들이 별도의 단체를 설립하고 정면 대응에 나섰습니다. MBC PD수첩이 보도한 명성교회 관련 보도로 큰 파문이 일었습니다. 목회 세습 논란에 이어 비자금과 부동산 관련 의혹이 계속되면서 비판의 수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뉴스인뎁스, 한 주간의 언론에 보도된 기독교 이슈들을 브리핑해드립니다. 양화수입니다. 지난 한 주간 언론들이 다룬 기독교 혹은 교회 관련 기사들에 대한 빅데이터 분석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제공하는 빅카인즈를 통해 지난 10월 5일부터 10월 12일까지의 중앙일간지, 경제지, 지방지, 전문지, 지상파 방송 뉴스 등을 분석한 것입니다. 뉴스는 총 100건이 보도됐고 키워드는 199건, 인물 관련 165건, 기관은 56건이었습니다. 언론이 다룬 기독교 이슈 중 키워드를 보면 눈에 띄는 키워드는 한겨레신문이었습니다. 한겨레신문이 연속 보도한 가짜뉴스 관련 보도에 대해 일부 기독교 단체들이 반박하며 기자회견을 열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12일자 국민일보는 동성애 동성혼 반대 국민연합과 한겨레신문 가짜뉴스 피해자 모임의 기자회견 내용을 다루면서 한겨레신문이 동성애와 과격 이슬람에 대한 비판을 가짜뉴스 프레임에 가두려고 시도한다는 이들의 주장을 인용했습니다. 이 기사에서 동성애 동성혼 반대국민연합 길원평 운영위원장은 최근 동성애에 대한 합법적 비판, 반대 의견을 가짜뉴스 프레임에 가두고 재갈을 채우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다면서 차별과 혐오로 상대방의 입을 틀어막겠다는 것은 독재적 발상이라고 비판했다고 소개했습니다. 또 이들 단체들이 성명을 통해 정부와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가짜뉴스와의 전쟁이 동성애를 강력 반대하는 한국 기독교를 혐오 집단과 적폐 세력으로 규정하기 위한 것이라면 강력한 저항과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경고했다고 이 보도에서 설명했습니다. 인물과 관련해서는 김삼환 목사가 크게 주목됐습니다. MBC PD수첩이 명성교회와 김삼환 목사 관련 보도를 했기 때문인데요. 여러 일간지들이 관련 내용을 크게 보도했습니다. 한국일보는 9일자에서 부자 세습, 재정장로의 죽음과 비자금 의혹, 부동산 리스트 등 PD수첩이 제기한 여러 의혹들을 동시에 다뤘습니다. 헤럴드 경제는 10일자 보도에서 김삼환 목사를 찾아간 PD수첩 제작진들이 폭행을 당했다는 것을 주된 이슈로 다뤘습니다.
PD수첩 박건식 PD가 개인 SNS에 올린 글을 인용하면서 수없는 인터뷰 요청에도 명성교회는 시간 끌기로 일관했고 김 목사와 통화가 간신히 이어졌지만 바로 끊었다면서 며칠간의 실패 끝에 차에서 내리는 김 목사에게 제작진이 질문을 하려는 순간 신도들이 폭력성을 드러내며 담당 PD의 팔을 꺾고 VJ와 조명기사를 길바닥에 내쳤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동시에 카메라와 조명 장비가 부서졌다고 주장한 내용들을 소개했습니다. 기관과 관련해서도 역시 명성교회가 가장 크게 주목됐습니다. 마찬가지로 MBC PD수첩이 다룬 보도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지금까지 빅데이터로 본 한 주간의 기독교 이슈였습니다.
더 깊이. 여러분은 지금 양화수의 뉴스 인뎁스를 듣고 계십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이번 한 주의 키워드는 가짜뉴스와 명성교회로 요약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여러 기독교 신문사들도 관련 논평과 기사들을 냈습니다. 몇 개의 주요 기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기독신문은 지난 8일자 보도에서 가짜뉴스 관련 시론을 실었습니다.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가짜뉴스에 대한 대처를 하려면 가짜뉴스가 무엇인지부터 정의하는 것이 필요하다. 세간의 루머를 담고 있는 증권과 찌라시나 풍자성 뉴스까지도 포함시킬 것인가? 언론사 오보는 가짜뉴스인가? 이런 것까지 가짜뉴스 방지법 제정으로 처벌하려 든다면 표현의 자유 침해 논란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따라서 가짜뉴스는 남을 속이려는 의도를 가지고 만든 뉴스 형태의 거짓 정보에 국한시킬 필요가 있다. 그래서 가짜뉴스보다 허위 조작 뉴스라는 용어가 더 맞는지도 모르겠다. 또한 문제는 가짜뉴스를 생산하는 주된 본거지가 극우 기독교 세력이라는 점이다. 그들은 주로 이슬람, 동성애, 난민 혐오 관련 뉴스를 생산했는데 팩트체크를 통해 허위로 밝혀진 가짜뉴스들이다. 더 심각한 것은 그들은 자신들이 생산하는 뉴스가 가짜가 아니며 선교적 사명으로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고 믿는다는 점이다. 하지만 극우 기독교 세력과 한국교회의 경계를 구분하지 못하는 국민들은 한국교회 전체를 향해 비난을 퍼붓고 있고 부끄러움은 모두 우리의 몫이 되고 있다. 한국교회는 가짜뉴스 방지를 위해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나서야 한다. 극우 기독교 세력이 주장하는 왜곡된 선민사상이나 지나친 반공 이데올로기, 그리고 종북 게이, 종북 난민 등으로 치닫는 극단적인 혐오가 한국교회 주류의 건강한 신학적 고민과 어떻게 다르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진단해야 한다. 만약 가짜뉴스를 만드는 기독교 세력의 사고와 행동이 한국교회의 정상적인 입장과 궤를 달리한다면 분명하게 선을 긋고 더 이상 한국교회 안에 잘못된 거짓이 확산되지 않도록 강력하게 경계해야 한다고 이 실론에서는 밝혔습니다. 지난 10월 8일자 기독신문의 실론이었고요. 한국기독공보도 실론을 통해 가짜뉴스에 대한 주장을 언급했습니다. 지난 9일자 보도였는데요.
내용을 살펴보면 가짜뉴스에 연루된 인사들의 면면을 보면 건전한 보수신앙을 내세우지만 사실 근본주의적이고 공격적인 이데올로기를 신앙으로 착각하여 자신들의 주장만이 가장 신앙적인 것처럼 주장하고 있어 사회적 분열과 충돌을 야기할 것으로 우려된다. 자신들과 생각이 다르거나 정치적 견해가 다르면 무조건 악마화하여 적으로 간주하는 그들의 태도는 사랑과 정의, 화해와 용서와 같은 성경적 가치에 토대를 두고 있다고 보기도 어렵다. 한국교회의 새로운 선교적 사명을 분별하고 그 대안을 모색해야 하는 이 중대한 시기에 더 이상 이러한 세력들이 거룩하고 신실한 이들에게 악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도록 총회와 신학교가 대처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 아울러 최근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에서 중대한 결정들을 내렸고 앞으로 그 추이를 예의주시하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행보를 보여야 할 것이다. 사회적으로 민감한 사안들에 대해 지나치게 에너지를 소모하기보다는 대안을 모색하는 정책적 공론장에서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권장해야 한다. 그렇게 할 때만이 가짜뉴스를 생산하는 악한 세력의 영향력을 차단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 시론에서도 지적했습니다. 10월 9일자 한국기독공보의 시론이었습니다. 가짜뉴스와 함께 명성교회 관련 이슈들도 기독 언론들이 주요하게 다뤘습니다. 먼저 한국기독공보가 지난 10일자 보도에서 MBC PD수첩의 주된 내용과 명성교회 측 반론을 동시에 다뤘습니다. MBC 시사교양 프로그램 PD수첩은 지난 9일 저녁 11시 10분부터 방영한 명성교회 800억의 비밀이란 제목의 방송에서 명성교회의 선교비를 둘러싼 의혹을 비롯해 세습에 대한 내용, 그리고 명성교회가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 의혹을 제기하며 집중 보도했다. 이날 PD수첩은 명성교회 교인 혹은 전 교인들로부터 제보를 받아 취재한 내부적인 내용과 함께 명성교회 소유 부동산에 대한 자료 등을 제시하며 조목조목 의혹된 내용들을 지적했고 선교비와 관련해서는 외화 밀반출에 대한 의혹까지 제기했다. 그러면서 PD수첩은 명성교회 측 답변을 듣기를 원했지만 끝내 불발됐다면서 계속해서 명성교회와 관련된 제보를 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명성교회 측 반론을 다뤘는데요. 명성교회는 10일 각 언론사에 보낸 입장문을 통해 PD수첩이 종교의 특수성을 고려하지 않고 허위 사실과 단순 흑백 논리로 마녀 사냥식 여론몰이를 함으로써 교회와 교인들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다면서 민형사상 법적 대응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명성교회 측은 방송을 통해 제기된 문제점들에 대해 반박하면서 명성교회가 소유한 부동산 등은 공익사업을 위해 사용되고 있다고 설명했다. PD수첩이 집중 제기한 800억 원과 관련해서도 2월 적립금이라고 교회 입장을 전하면서 선교센터 매입과 성전 리모델링, 국내 장학관 설립, 에티오피아 MCM 병원과 의과대학 건축 및 운영 등에 사용하고 300억 원이 남아있다고 밝히면서 공적자산을 대물림하는 재산으로 규정한 것과 외화 밀반출을 운운한 보도에 대해서도 음해라는 내용을 주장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국기독공보 10월 10일자 보도였고요. 한편 국민일보도 명성교회 관련 기사를 실었는데요. 지난 10일자 보도였고요. 명성교회 세습 철회를 위한 예장연대, 즉 예장연대의 주장을 인용하면서 은퇴한 혹은 은퇴하는 이라는 논란을 일으킨 헌법에 대한 이전 총회의 해석을 거부함으로써 우리 교단의 목회지 대물림 금지 의지를 재확인했다. 총회 헌법개정위원회의 헌법 개정안을 총대들이 거부함으로써 현행 교단법으로도 은퇴하는 혹은 은퇴한이라는 문구와 상관없이 목회지 대물림 금지가 가능하다는 점도 확인했다고 주장했다는 점을 크게 보도했습니다. 또 총회는 재판국원 전원을 교체함으로써 이전 판결이 잘못됐음을 인정하고 제103회기 새 재판국이 재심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 김하나 목사를 인정하지 않은 노회원들에 대해 서울 동남노회의 면직과 출교 등이 정당하다고 한 총회 규칙부 해석 역시 거부됨으로써 노회 정상화의 발판 또한 마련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오는 30일 열리는 서울 동남노회의 정상화며 지난해 가을 명성교회 측 저주로 승계되지 못한 김수원 목사를 노회장으로 바로 세우는 일부터 시작해 화해의 길로 나가야 한다는 예장연대 측의 주장을 집중적으로 보도했습니다. 국민일보 10월 11일자 보도였고요. 이 밖의 보도로서는 교계와 시민단체들이 복음 전파를 못하게 하는 법안이라며 강력 반발했던 사회복지사업법안이 결국 철회됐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지난 10일자 국민일보 보도인데요. 이 법안을 대표 발의한 김상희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은 교계의 반대가 거셌다. 지난 5일 법안을 발의한 의원 11명 중 여러 명의 동의를 받아 철회서를 국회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국회에 따르면 공동 발의자 2분의 1 이상이 철회 의사를 밝히면 법안이 철회된다고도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관련 법안의 내용과 경과도 설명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의원 11명은 지난 8월 6일 사회복지사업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했고 시설의 종사자나 거주자 및 이용자에게 종교 행위를 강요하지 말라는 것인데 이를 위반할 경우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게 된다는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 법안 발의 후 교계와 시민단체들의 반대가 거세게 일었고요. 이들은 종교시설 직원의 종교색을 지우려는 건 종교 탄압이라고 주장했다. 종교시설의 설립 목적을 침해하고 종교 탄압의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김 의원은 이와 같은 비판을 수용해 법안을 철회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10일자 국민일보 보도였습니다. 한편 논란이 됐던 김영우 총신대 총장이 결국 징역 8개월의 실형을 받고 법정 구속됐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지난 5일자 기독신문 보도인데요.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 1재판부는 10월 5일 형사법정에서 열린 김영우 총장에 대한 배임증재 선고 공판에서 이같이 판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재판부는 먼저 2016년 9월 15일 당시 총회장 박무용 목사에게 건넨 2천만 원이 병원비나 선교활동비였다는 김영우 총장의 주장을 인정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오히려 돈을 준 것은 수많은 총대가 모이는 총회보다 15인으로 구성된 선관위 차원에서 김영우 총장의 부총회장 후보 자격을 결정하는 편이 유리했기 때문에 박무용 총회장에게 청탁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박무용 총회장이 자신이 받은 돈은 청탁조였다고 일관되게 주장해온 점, 김 총장이 부총회장 자격과 관련한 총회 결의가 임박한 상황에서 대구로 찾아간 점, 2천만 원을 병원비 등으로 주고 받을 만큼 두 사람의 친분이 두텁지 않은 점, 원래 권모 장로, 양모 장로에게 돈을 주려다가 박무용 목사를 대구에서 갑자기 만났다는 의견을 납득하기 어려운 점 등도 유죄 판단의 이유로 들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재판부는 김 총장의 행위는 배임 증재에 해당하는 데다가 적극적이어서 가중 요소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부정한 청탁이었으며 청탁이 받아들여졌을 경우 총회 결의가 부정하게 진행될 조건이 될 수 있었다면서 엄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재판부는 배임증재 증여죄로 김 총장에게 징역 8개월을 선고함과 동시에 법정 구속명령도 내렸습니다. 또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있다면서 구속영장을 발부하겠다고 언급했다고 이 신문에선 보도했습니다. 10월 5일자 기독신문 보도였습니다. 이번 한 주는 한겨레신문이 연재한 가짜뉴스 관련 보도와 이에 대한 기독교 단체들의 반발, MBC PD수첩이 보도한 명성교회 관련 이슈 등이 교계와 사회의 주된 기독교 이슈였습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 언론이 보도한 기독교 이슈들을 브리핑해드렸습니다.
더 깊이 들어가는 뉴스, 양화수의 뉴스 인뎁스입니다.